다섯 명 또 소개가 됐습니다. 시가 다시 이어받았고요. 박성진 shot clock 쫓깁니다. 이 초, 일 초 올립니다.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야, 여기서 손질이 들어옵니다.
아.
하는데요.
아니 근데 심수연하고 안혜지를 동시에 넣으면 외곽슛이 둘 다 없는데 이거.
맞습니다. 네. 결국 지난 굉장히 잘 싸워줬지만 반면에 지난 경기 패배한
Shot clock 삼 초, 이 초
아.
네, 수비 좋아요.
놓칩니다. 심수연 floater를 올려봅니다만 불발 놓칩니다. 그러나 다시 이어가고 있고 top에서 오픈
아.
아, 좋아요.
강유림 쓰리 포인트.
아, 얘네 공격 큰일 났다.
김소니아 안혜지가 석점을
아, 좋아요.
어.
쏴봅니다.
네.
꽂힙니다. 안혜지 손질을 좀 했는데요.
자, 시간 봐야죠.
Shot clock 쫓깁니다. 그리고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배혜윤 공격.
아.
배혜윤 선수입니다. 배혜윤 더블 팀
아.
아, 지금 도움 수비 좋았어요. 이지마 사키 선수.
전환하는 비엔케이썸
아.
아,
쏩니다.
어우.
뱅크 shot.
좋아요.
변소정의 강한 수비인데요. 여기서 흔들리고 다시 뺏기고 마는 삼성 K썸.
아, 더블팀 잘 되고 있어요?
심수연 리듬 바꿨고요.
아하.
그러나 마지막 플라 비엔케이썸
아, 수비 좋았어요.
슛 때려야죠.
사십오 도 각도에서 오픈 석점은 불발이 됩니다.
아, 리바운드 뺏겼고.
리바운드 삼성생명 강유림. 키아나 스미스 파고듭니다. 파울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여기까지.
그러나 키아나 스미스 흔들리지 않고 두 개 다 집어넣어 리바운드 공격 이어갈 수 있는 비엔케이썸. 심수연 안혜지 안혜지 드라이브인 안혜지가
아.
아, 좋아요.
뚫어봅니다. 들어가지 않... 김소니아가 거의 잡았다 싶었는데요.
자, 나이스 패스.
그렇죠.
자, 잘라 들어가요.
아, 좋습니다.
미스킥. 그러나 실패.
아, 치.
아, 지금 배혜윤 선수.
더블팀도 많고요.
맞습니다. 결국은 그냥 셋업에서 정상적인 수비.
아.
키 반대편 잘 연결. 변소정 안 들어갑니다.
야. 이란 쪽. 아, 자, 찬스.
반대편 최예슬이 석점을 쏘았는데 인앤아웃입니다. 리바운드 경합
어우.
아, 좋아요. 배혜윤.
살려냅니다. 역슬.
잘 봤어요.
그리고 석점 사십오 도 각도 들어갔다 나오는군요.
어우.
아, 좋아요.
오, 들어가요. 석점. 그러니까요.
네.
비엔케이썸 안혜지 먼거리
아, 좋아요.
오, 이게 웬일?
석점. 오늘 두 개째. 자, 배혜윤에게 아, 잘 찔러줍니다.
아, 나이스 패스.
이해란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자.
그러나 리바운드가 조수아에게
어.
아, 좋아요. 네, 마지막까지 아주
갑니다. 왼쪽에서 두 점 쏴봤습니다만 안 들어발이 됐습니다.
아, 이러면 또 찬스죠? 아, 블락 잘했고.
어, 수비 좋았는데요.
아, 여기서 또 들어가지 않네요.
아하. 자, 자, 다시 역습, 역습이다.
김소니아 리바운드 빼줍니다.
자, 이번에는
와이드 오픈. 이 석점은 짧았습니다.
하.
탭 아웃 긴 아울렛 패스. 자, 여기서 마무리 해내는 배혜윤. 자, 외곽에서 좀 어려움을 또 겪고 앞서 있고 비엔케이썸은 일 쿼터에 페인트존
아.
어, 네.
아, 수비가 진짜.
득점이 한 점도 없었어요.
맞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shot clock 일 초 남겨놓고 쐈는데 안 들어갑니다. 저축이 시도도 이겨내고 안혜지가 빠르게 움직입니다. 심수연 왼쪽 코너에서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좀 이런 게 들어가 주면.
수비를, 김소니아 선수 수비를 했을 때 bottom 일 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야, 블락 당했고요. 아, 이걸
역할을 해주면서 공격권을 비엔케이가 좋았습니다. 안혜지 레이업.
이 수비가 인사이드에서 한 두세 명 정도 선수들이 삼성생명을 지키고 있어요.
아하.
키아나 스미스.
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아 여기서 또
음,
공격자 반칙이.
네.
아, 안 됐고요. 아, 수비가,
배혜윤이 줄 곳을 찾는데 마땅치 않아요.
네, 지금 수비 좋아요. 끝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배혜윤 터프 샷 안 들어가.
아, 너무 셌어.
심수연. 자, 엘보 존 안 들어갑니다.
아,
할 필요가 있겠죠.
김소니아가 잘 빼줬고요. 심수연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박성진!
박성진 리바운드 putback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좀만 집중력을.
네, 오늘 지금 자...
아, 이거 될까요? 아, 이해란.
아, 잘
아, 좋아요.
아,
돌아서면서 득점 만들어내는 이해란. 김소니아 반대편 크게 넘어갑니다.
음.
One dribble jumper
어, 좋아요.
아, 좋아요.
들어가요.
지, 지금 김선처럼 성공을
변소정.
자, 뚫렸다.
시켜줘야지만 수비에서의 조금 어떤 그런 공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안, 얘는 어딜 맞추는 거야?
아, 오른쪽 코너 석점이 많이 빗나갔던 키아나 스미스 돌파. 마무리가 되지 않는군요.
아, 아, 김아름의 리바운드.
안 들어갑니다. 다시 공격 리바운드 잡나요? 공격 이어갈 수 있는 삼성생명
야, 삼성 애들이 오늘, 아, 나이스 패스.
아, 좋아요.
히라노 미츠키 마무리합니다.
어우,
주고빠지 김소니아가 나와서
아,
좋아요.
쏩니다. 가릅니다. 김소니아의 히라노 미츠키
아, 안 돼, 안 돼. 아, 잘 들어갔고.
바운스 패스. 자, 빙글 돌면서 마무리가
아, 좋아요.
김아름.
되는군요.
결국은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서 있다 보면 수비는 점점 더 견고해지거든요. 아,
심수연 결국
음.
좋아요.
득점 만들어냅니다.
네.
한 번 더 리바운드 경합.
아, 리바운드가
아, 또 삼성생명이 뽑아냈어요.
안쪽에.
네, 지금 공격 리바운드 가담이 굉장히 지금 삼성생명 좋아요.
그리고 김단비 선수가 차분하게 마무리합니다.
이 경기를 어, 운영하고 끌고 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계속 터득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슛 때려야 되면.
네.
아,
를 하고 있거든요.
네. Shot clock 쫓겨요. 김단비 안 들어갑니다. 공격에서 추격할 수 있을지 리듬 맞춰서 가는 김소니아의 석점.
던져야죠. 아하.
그리고 비엔케이썸이 또 석점 일 위 팀답게
아.
네.
지금도 이전보다는 <laughs> 석점을 순식간에 프레스. 어, 지금 네, 강유림 선수가 violation을
아, 네. 여기서
아, 진짜.
범했어요.
이제 체력적인 부담이 후반 좀 어떻게 나타날지 좀 걱정되긴 합니다.
아.
심수연의 득점까지 통합니다.
아, 좋아요.
두
아, 지금 비엔케이 수비 너무 잘 해주고 있습니다.
김아름 외곽 강유림.
슛!
아, 네. 너무 좋았어요, 수비가.
자, 다시 한번 수비 성공.
야.
비엔케이 페인트 존에서 내줬고 심수연 심수연
아.
아, 좋아요.
밀어붙입니다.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이 쿼터 이 분 남았습니다.
자, 베이스라인.
배혜윤.
결국 이 배혜윤에 대한 더블 팀 디펜스를 어떻게 지금 풀어갈 것이냐가 또 삼성생명의
아.
심수연 올려봅니다.
아, 심수연 조금, 아,
터프 샷이었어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리바운드 putback 해결하는 김민아.
좋았고요.
쪽이에요.
자, 이, 자, 빨리, 배, 아, 잘,
히라노 미츠키 바운드 패스 배혜윤.
아, 잘 봤어요.
아.
자, 비어있는 곳 잘 보고요.
네.
해결이 되는군요.
아, 좋았어.
결국 빠른 패스입니다.
김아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비엔케이썸의 공격이 계속 이어지는데 shot clock 얼마 남지 않고
어우.
아, 좋아요.
쏩니다. 들어가요. 키아나 스미스. Shot clock도 확인을 했는데 이 초 남았어요. 직접 해결을
아, 나이스.
아, 좋아요.
합니다. 버저비터.
네.
어, 전반에는 아직 두 점밖에 올리.
흐름을 굉장히 본인이 잘 주도해서 만들어내고 있긴 합니다.
자, 이런 거를 차곡차곡.
삼 쿼터 시작하자마자 석점을 던져봤던 김민아. 최현 선수가 같이 붙어 있었고요. 배혜윤 외곽 잘라 들어가는 이해란 레이업 안 들어가요.
아, 잘 넣어줬고. 아, 이해란이 오늘 레이업을 너무 놓쳐.
좀 아쉬웠죠?
바운드 패스 속도 그대로 붙었는데요.
아,
손질이 들어옵니다. 볼 살아있고 심수연 연결됩니다.
야, 심수연이.
후반전 첫 득점 이해란. 이해란은 볼을 잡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키아라 스미스 shot clock 쫓겨요.
슛!
던져야 됩니다. 석점 블락에 걸립니다.
아, 수비 좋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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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엔케이 수비가 다시 한번 성공. 김소니아, 심수연, 심수연 또 한 번 뱅크 shot.
야호!
역전을 드디어 만들어낸.
결국 비엔케이 입장에서는 지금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기...
그만큼 공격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이 포스트 이해란의 슛을 마 shot clock 오 초 남겨놓고 석점을 쏘는 심수연 안 들어갑니다.
아, 이해란이 오늘 너무. 자, 삼 점! 아, 이게 딱 좀.
립점이 두 개 던져서 두 개 들어갔습니다.
네.
어,
어.
아, 그거 뭐 하는.
패스 미스. 쓰는 기회. 안혜지 드라이빙
아, 좋아요.
아하.
파울. 자유투 두 개로
어, 공격이 정말 무르르
케이비스타즈를 상대로 화려하게 퍼부었었던 삼성생명 역
맞습니다. 이 정돈되면서 아주 수비를 효과적으로 잘 해내고 있어요.
근데. 자, 베이스라. 아, 너무 늦, 아!
네, 지금도 수비 성공이죠.
위험한 패스예요. 네, 끊어내면서 안혜지가 속도를 붙여봅니다.
네. 아, 좋아요.
안혜지 득점.
야, 오늘.
네, 모습들도 함께 이번 시즌 목도하고 계십니다.
자, 됐어요.
자, 잘 잘라 들어옵니다.
좋아요.
이해란 그러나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아, 이게. 슛!
외곽 히라노 미츠키의 석점 림 가릅니다.
와, 이게 들어갔어.
슛을 쉽게 던질 수 없었는데 아주 히라노 선수가 잘 성공시켰습니다.
아,
갑니다. 김아름 짧아요. 리바운드 이해란 putback 올라갈 때 자유투 이해란 역시
아, 리바운드 좋아요.
아, 얘는 자유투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가장 아쉬웠죠. 아, 이 자유
결국 플레이오프 가면 이런 한 점 한 점이 굉장히 중요해질
진영으로 넘어왔고 이지마 사키 이동하면서 오픈 찬스 짧았습니다.
아, 사키! 아, 슛을 너무 오랜만에 쏘긴 해.
아, 리바운드 좋았. 삼성생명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키아라 스미스 스탑 점퍼 짧아요.
수 있거든요.
그러나 오늘도 비엔케이썸이 이렇게 또 접전으로 간단 말이죠.
셌다, 셌다.
맞습니다.
리바운드 putback 마무리합니다.
아, 좋아요.
박성진!
아, 박수.
박성 다시 역전 비엔케이썸 배혜윤 안
나이스 패스.
아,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찬스.
김소니아 길었습니다.
아. 비엔케이들 진짜 작정하고.
아슬아슬하게 넘어오면 공격 시간이 적게 되잖아요.
맞습니다. 아, 좋아요.
배혜윤 깔끔하게 처리해내.
아.
그 다음에 또 리바운드나 그 다음 찬스가 있을 수 있어서, 아,
자, 아. 아, 이게 오펜스.
공격자 반칙이 나오는 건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요.
자, 아, 근데 강유림이.
강유림이 내려와서 석점을
아.
아, 좋아요.
쏩니다. 들어가요.
지금 상,
득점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패스 이지마 사키 코너에서 안 들어갑니다.
사키. 아, 오늘은 진짜 왜 이렇게 안 터지냐.
아, 오늘 네, 오늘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패스가 되는군요.
이게 패스가 됐어. <laughs>
아, 좋아요.
마무리 이해란.
안쪽, 아.
표정도 맞고요. 자, 여기서
아, 이거 걸릴 것 같다네.
아, 지금 잘 반,
뺏기고 이해란, 배혜윤 다시 이해란 파고들면서 득점.
아, 좋아요. 아, 지금 같은 김배,
하하, 여기서 벌어지나요?
김소니아
아, 좋아요.
아우, 하나 해줬어요.
깨끗합니다.
중요한 슛 성공시켰죠.
아, 좋아요.
아, 그리고 바로 배혜윤 선수가 득점.
쉽지 않아요.
네.
아, 안쪽으로 넣어줘.
미들 레인지 정확한 top으로 김아름. 자, 뒷공간 강유림 오른쪽
잘 주긴 했는데. 어, 강유림이
아, 좋아요.
코너 꽂았어요.
오늘은?
열 점 차로 열 점 차.
지금.
이지마
아, 사키.
아, 좋아요.
사키 드라이빙 돌파 득점.
카리스마가 있는데 인터뷰에서는 또 되게 네, 지금처럼 안 들어가더라도 계속 던져줘야
자,
자, 사키 하나는,
됩니다.
이지마 사키 드디어 집어넣습니다.
아우!
사키의 쓰리 포인트.
또 아주 좋은 득점이 연결됐습니다.
아, 너무.
이지마 사키 오늘 경기 첫 번째 석점 성공. 이해란 발 빼면서 올립니다.
와, 이해라.
네, 지금 김소니아 선수가 파울이 네 개이기 때문에.
이건 쩔었는데.
일단 이해란.
아!
아, 좋아요.
이지마 사키 더블 클러치.
야!
아, 이지마 사키 선수는 이런
사키가 이 사 쿼터
삼성생명이 앞서 있어요.
됐죠. 아, 이거는 너무.
아, 좋아요. 네, 여유로워요.
배혜윤 해결합니다.
어, 득점으로 가줬습니다.
어, 짧다요.
김소니아 석점 짧아요. 남겨놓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아, 오늘 굉장한 활약이에요.
아.
아, 좋아요.
아, 잘 빼줍니다.
아,
미츠키 마무리가
아, 이게 네, 마무리가
미츠키, 진짜,
안 됩니다.
안 됐네요.
씨.
리바운드 잡아낸 배혜윤, 강유림 석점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 이거 아니야. 어!
오늘 이
어, 좋아요.
강유림이 오늘은.
경기 강유림의 석.
쉽지 않는 그런 수비 로테이션 좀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는.
안혜지가 일 층 올려봤는데 들어가지 않아.
네, 리바운드 좋아.
김소니아 리바운드. 자, 이 패스가
아, 네.
아.
위험했어요. 배혜윤의 가로채기 역습으로 나가는 삼성생명.
자, 김아름.
아, 좋아요.
마무리 김아름.
아하.
이번엔 강유림이 김아름에게 연결.
아, 공간을 너무.
안혜지 스핀 무브 쏩니다.
아, 굉장히 어려운 공격이었는데 이걸 네.
정확해요. 에서 해결을 했어요. 배혜윤 내줬고 다시 강유림 스텝 백.
아, 잘라 좀 들어오지. 아, 이가
이번 스텝 백 석점은 걸렸습니다.
아, 지금 이지마 삭
오버하네, 이거.
위험해요. 상대 입장에서는.
그렇죠.
아.
웬만해서는 지금 자유롭게 놔둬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지마 사키의 석점 들어가죠.
아, 좀 위험한데요?
어, 비케이 썸이었는데요.
잘 빼줬고, 다시.
배혜윤 빼줬고 다시 미츠키 안쪽.
아, 슛을 그냥, 아.
아, 수비 좋아요.
아, 그러나 루즈 볼 다툼.
좋아요.
이해란 블락.
아, 수비 성공이에요.
슛.
그리고 바로 쏴봅니다. 안 들어가요.
아,
네,
배혜윤 리바운드.
배윤이.
여기서 네, 리바운드 또 뺏기죠. 아, 좋아요.
야, 배윤이 진짜.
비었어요. 비었어요. 는데 일단은 플레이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슛. 아, 야, 임마, 씨.
열 점 차 오십 대 더 남은 시간 사 분 사십 초. 인사이드 김소니아 득점.
좋아요.
미츠키 아, 놓치나요?
아, 여기서 또 네.
놓치나요? 턴오버 실책이 됐습니다. 김아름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석점 짧아요.
아.
아, 오늘 김민아 선수
미스의 모습도 보입니다. 강유림 자신 있습니다.
아, 얘.
그러나 이번엔 길었어요.
얘 오버하네.
아, 좋아요.
고요 shot clock 이 초, 일 초 이제 쏴야 되는데요.
자, shot clock.
김아름 마무리가 되나요?
아.
좋아요.
버저비터 강유림. 그러나 top으로 김소니아 젖혀내고 쏩니다.
이야. 빅 샷.
들어가요. 김소니아 다시 다섯 점 차.
자, 이러면 또 몰라요. 수비하고 하면.
점수 좀
또 본인들의 공격을 펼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키가 작정하고 붙으니까 힘들.
득점해야 되는 삼성생명이에요.
그럼요. 네, 지키려고 하면 자칫 잘못하다가는 를 오랜 시간을 어, 끌면서도 일 대일을 확실하게 하는 선수인데 오늘 지금 이지마 선수 앞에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이번 공격 성공하면 또 모릅니다.
어, 이지마 사키 선수 화려하지 않지만
맞습니다.
아!
오픈 찬스.
아, 미친.
아, 안혜지가 쏘지
아.
아, 여기서 네.
않았어요.
아유, 진짜.
자,
잘, 잘 줬죠.
이어봤습니다.
아.
배혜윤. 아, 이게 안쪽.
야, 그거 본, 니가 올라갔어야지.
네. 야, 이걸 또 끊어내네요. 소니아. 자, 김소니아 돌파. 쉽지 않죠. 십삼 득점에 오늘 구 리바운드 열아홉 점 그리고 스무 점째
네.
야, 삼 점 차.
득점.
기세에도 연결될 수 있거든요.
네.
아!
자, 가로채기
어!
자!
이지마사키 림으로 향합니다.
아, two shot!
그리고 파울. 근데 결국 십 점을 채웠고 십일 점째 만들어냅니다.
야, 일 점 차.
단 한 점. 유림.
아.
다시 배혜윤. 자, 누군가 해결해야 돼요.
아, 좋아요.
아, 블락.
블락이에요.
자, shot clock 걸렸어요.
여기서 변소정의 함정 있습니다.
중간에. 아, 뚫렸고.
젖혀내고 김소니아 킥 아웃. 안혜지가 쏘지 못했고 이지마사키 다시 안혜지.
아, 그냥 쏴. 아유, 안 해지, 진짜, 씨.
공격 시간이 모두 소진이 됐군요.
쳐 쏘라고 좀. 아, 진짜.
바이올레이션. 자, 일단은 공격 신용 프론트 코트를 잘 넘어와야 되는데요.
어?
놓칩니다. 놓쳐요. 아, 공격권이 바뀝니다.
하하.
삼성생명의 턴오버예요.
선택이 나왔습니다.
자, 안혜지 선수도 수비력에 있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의 강
아, 네.
어, 처음부터 여기 있어. 사키, 사키가 여기. 그래서 경림이가 스크린 갈 거야, 소니한테. 그러면 여기서 one and one 할 거야. 인사이드 사키야 이렇게 넓게 나가. 무슨 말이야? 너가 여기 경림이한테 스크린 걸어줘야 돼. 여기 혜윤이가 보- 도와줄 거야, 분명히. 알겠어? 리바운드 뛰어 들어가서 같이 가줘. 네 수비 도와주면 따라 들어가라고. 경림아, 알았지? 사키 언니 걸어줘도 괜찮아.
의지일 것 같습니다. 사 쿼터 남은 시간 이제 칠 초.
자, 김소니아 쪽이죠.
해결을 해야 되는 순간 김소니아입니다. 김소니아 돌파. 득점. 남은 시간 삼 점 오 초.
자!
그리고 작전 시간
이 김아름 선수의 또 약점을 김소니아 선수 정확히 알고 지금 들어가는 모습이었어요.
열두 점.
삼 점 팔. 어?
아, 좋어요. 배혜윤 놓칩니다. 놓쳐요. 공격권 비케이썸으로 바뀝니다.
하하.
배혜윤이 원천공을 잡아내지 못하면서
아.
잘 도와 들어가서 아, 여기서 오늘 이 경기를 승리하네요.
야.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와,
부산 비엔케이썸 육십삼 대 육십이 삼성생명에 대한 이 연패를 끊어내고 사 라운드 마지막 경기 승리로 장식합니다.
하하.
극적인 역전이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비엔케이 선수들이 정말 오늘 어, 정말 두 배로 수비에서 그런 움직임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아, 적극적으로 오늘 수비를 했고요.
야, 오늘 약간 뭔가 플레이오프 보는 느낌이었어.
또 김소니아 선수가 중요한 순간에 아, 정말 이런 팀의 중심을 잡아주면서 오늘 굉장히 극적인 역전을 어, 이뤄냈습니다.
네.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것도